안녕하세요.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또 오늘도 비가 와요. 아, 막 미치겠네. 사람이 비가 오니까 축축 늘어지는 게 잠만 오고 만사가 다 귀찮아. 아, 이런 날은 빈대떡에다가 맨날 술 타령이야. 동동주나 막걸리 마시면 이건데. <laughs> 미련을 접어버리고, 음, 제가 오늘 먹을 건요, 이게 이마트에서 파는 조선호텔 김치입니다. 음, 그 김치에다가 세 개는 밥을 말았고요. 잡곡밥. 나머지 네 개는 두부를 말았어요. 삶아갖고 데쳐가지고 두부를 물기를 쫙 빼줘갖고, 음, 두부를 말아줬고, 옆에 거는 계란에다가 두부 이제 싸고서 남은 거 조금 남은 거 으깨갖고 계란찜도 아니고 순두부? 그냥 심심한 순두부? 그런 식으로, 음, 만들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음. 음. 음, 맛있다. 무조건 다 맛있대. 나는 미치겠어. 음, 이렇게 두부. 음. 하나도 안 짜요. 음, 두부에다 간 안 했거든요. 오늘은 데치는 데다도 소금 안 넣었어요. 그랬더니 김치도 원래 안 짜고, 음, 간이 딱 맞는데. 음, 이게 요렇게. 아이고, 숟가락. <laughs> 두부를 으깨서 넣었더니 계란 하나 찌는 데다가 완전히 순두부 같은데? 몽글몽글 해가지고. 음.
그래갖고 여기다가 치즈, 슬라이스 치즈 반장 있던 거 넣어주고, 게맛살 있던 거 조금 넣어주고. 음. 아. 음. 좋다. 음, 이건 밥이요. 음. 음. 확실히 김치에는 밥이에요. 두부도 맛있지만 밥이 최고네. 음. 어디 보자. 너는 뭐냐? 두부냐? 밥이냐? 두부. 음. 음, 비비고 김치도 좋아하는데요. 저는 이게 더 좋더라고요. 조선호텔 김치가. 더 맛이 뭐랄까 깔끔하다고 하나? 음. 그래서 주로 사 먹고 싶은데 매진이 금방 되더라고요. 이렇게 품절일 때가 많아.
내가 오늘 김치 장사 같네. 음. 그냥 순두부 먹는 것 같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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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뭐 이런 거 하려면 야채 같은 거 썰어서 넣어야 되잖아요. 저는 귀차니즘이 심하잖아요. 라면 끓일 때 그 건더기 스프 나오잖아요. 음. 그거 모아놨다가 이런 거 할 때 한 두 개씩 넣어서 같이 이제 그냥 발 풀어서 해주고 해요, 그냥. 음, 밥을 그렇게 준다는 게 아니라 야식. 밥할 때 정식으로 야채 다듬어서 이렇게 다 해갖고 해주고, 야식을 줄 때 그냥 귀찮으니까 음, 건더기 스프 넣어갖고 그냥 이렇게 해준다고요. 간단하게 먹으라고. 우리 최 피디님도 나이 먹으니까 뱃살이 이제 조금씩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 음. 이거 싸면서 음, 여기다가 참치를 넣어줄까 뭐를 넣어줄까. 동물성 단백질도 먹어야 되니까 두부는 그냥 식물성 단백질이니까 음, 비율을 잘 섞어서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뭘 넣어줄까 하다가 그냥 음, 깔끔하게 그냥 밥이랑 두부만 말고, 그래 계란을 하나 풀어갖고 순두부처럼 남은 두부 갖다가 끓이자 해가지고 이렇게 끓였는데 진짜 순두부 같아요. 음.
음. 아까 뜨거울 때 먹었어야 되는데 전화 받고 오느라고 식었어. 크다. 두부가. 들어갈까요? 도전! 아, 불안한데. 음. 음. 이거는 밤에 야식으로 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부담 안 되고, 음, 몸에도 괜찮고. 벌써 마지막 하나다. 어, 어, 밥이네. 아. 음. 밥을요, 숟가락으로 딱 세 숟가락을 떠갖고 왔어요. 그래갖고 만 거고, 두부는 반모, 반모에서 말고, 네 조각 말고, 나머지는 여기다 넣어주고, 그래서, 음. 그것도 많이 먹은 것 같은데, 아, 배는 부르는데. 디저트는 먹어줘야겠죠? <laughs> 복숭아 세 쪽. 음. 음, 배 찼다고 소리 나네. 아이고. 음.
복숭아가 여자한테 좋대잖아요. 알칼리성 식품이어갖고 칼로리도 뭐 그, 그다지 높지도 않고, 음, 적당히만 먹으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음, 맛있다. 음. 비 오는데 저녁에 따끈한 찌개 끓여갖고 가족들하고 모여서 옹기종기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. 음, 순두부찌개도 괜찮고 비가 오니까 뭐 동태찌개 같은 거? 근데 비 와갖고 동태찌개는 좀 그러려나? 비, 약간 비린내 나려나? 된장찌개나 뭐 순두부, 김치찌개 가족들하고 먹으면 뭐가 안 맛있어. 다 맛있지. 맛있게 저녁해서 드세요. 나많이는 못 먹었습니다. 아이고!